자, 먼저 아까 골반강 얘기했죠?
네.
예, 골반강은 요 하나짜리 가지고 삼각각 끝부분에다가 요렇게 집어넣는다 그랬죠?
음, 음, 네네.
예, 여기가 들어갔습니다.
음,
그 다음에 2구짜리 떼가지고 아까 뭐라 그랬죠?
음. 신문, 아, 신문.
신문.
신문 갑니다.
음,
근데 교감은 요 안쪽에 있는 요 자리가 교감인데 될 수 있으면 안 붙이자고 얘기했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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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 잠을 잘못, 응, 응,
예민하신 분 잠을 못 주무시기 때문에 안 갑니다.
응,
그 다음에 피질화, 대뇌 피질을
응,
면역.
총칭하는 말이에요.
응, 응,
이게 예, 대뇌 피질을 총칭하는 말, 피질화 3개짜리 들어갔어요.
응,
그 다음에 바깥으로 여기가 머리에 해당하는 구역, 그쵸?
응, 응, 머리, 예,
그래서 여기는 어떤 머리냐면은 여기는 뇌간, 뒷머리, 옆머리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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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뇌, 응, 안에 뇌, 음,
그리고 여기는 뇌점이에요. 뇌점인데 이 뇌점은 쉽게 말해서 사람들의 집중력이 떨어져 가지고 아이들도 어른도 다 문제가 많아요.
음, 음, 음,
아이들 같은 경우에 다동증이라 그래가지고 가만히 있지 않고 산만한 아이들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아이들 이 자리를 관리를 해주게 되면 좀 진정이 되면서 집중력이 생기는 자리.
음, 음,
그리고 어른인 경우에는 치매 예방, 기억력 저하 예방, 이런 거에 굉장히 도움을 주기도 하고 간질에도 쓰는 자리가 요 자리, 뇌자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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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간을 갑니다. 간은 이 트라이 3구, 트라이 3구 갔다가 요쪽, 예, 간 이렇게 가죠.
음, 간.
그 다음에 선생님은 귀 자리가 죽어 있네요. 그렇죠? 뇌 자리가 조금 죽어 있어. 그래서 뇌를 붙여줍니다.
그 죽은 걸, 그 색깔이 그래서 거기가,
아니요, 아니요. 이 위치, 이 자리가 꺼져 있어요.
응, 아,
이 자리가. 그런 경우 세 가지 조심해야 된다 그랬죠.
음,
청력 저하, 그 다음에 어지럼, 그 다음에 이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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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명, 음,
두 개가 있어요.
조심을 해야 돼.
이명 하나하고 어지럼이 있어요.
예, 예.
음.
그게 바로 이 자리에서 커버를 해주는 거예요.
그 심어지면 저기, 이게 뭐지, 이거? 중심 못 잡는 거.
중심 못 잡죠.
어,
예. 그리고 여기가 경추죠.
경추.
경추. 경추이면서도 요렇게 해주면 어깨 쪽이 관리가 되고 이렇게 하면 경추가 관리가 돼요.
음, 아,
그래서 그 애매한 자리에다 붙입니다.
음,
양쪽 다 쓸 수 있는 자리, 쉽게 말해서.
음, 음, 음.
예.
근데 이분 여기도 조금,
예, 여기 어깨 자리예요. 여긴 누구나 다 이래요.
그래요? 봐봐.
근데 이분이 오히려 비정상이에요.
그래요?
예, 이
뭐?
음,
뭐?
정상에 여기가
뭐?
거기가 조금 이렇게 들어갔어.
들어가 있다고. 대병하고 그 경추 사이가
어.
음,
들어가 있다고. 그건 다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거 다 들어가 있는데?
그게 맞아요.
아니, 지금 이렇게 보면서 하니까 유난히 들어가신 것 같아서, 이, 이분이 좀 덜 그랬구나.
네, 그렇죠. 그렇죠. 들어가 있는 게 맞아요. 여기가 신장.
아, 여기가 조금 이상하긴 해.
예.
예, 이거, 음, 이것도 안 띄셨네.
예, 신장입니다. 예. 아니, 지금 붙였죠.
지금 붙였.
<laughs>
나 미치겠다.
여기가 이제 허리, 요추예요.
음, 음, 예,
요추이면서도 골반 쪽, 그런 쪽을 커버해주는 자리.
음,
예. 그리고 여기는 이 슬점이 요게 슬점이에요.
무슨 무릎,
지난번에 그분 여기가 너무 아프다 그랬잖아요. 근데 허리는 괜찮은데 무릎이 너무 안 좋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무릎, 음,
그래서 사진 찍어서 보내면서 여기다가 표를 해서 보낸 자리, 여기가 슬점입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실제로 무릎으로 가는 라인을 관리해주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요만큼까지 가겠습니다.